대부분의 사람들은 생각하지 않는다. 그들은 단지 판단할 뿐이다. 칼 융. 칼 융은 인간의 심리를 깊이 연구한 분석 심리학의 창시자이며 이 명언은 인간이 얼마나 무의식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가에 대한 날카로운 지적입니다. 그는 사람들이 생각한다고 말할 때 실은 그 대부분이 비판, 비교 또는 기존 가치에 따른 자동적인 판단을 하고 있을 뿐이라고 보았습니다. 이 말은 진정한 사유란 단순한 정보 처리나 빠른 결론 내리기가 아니라 다양한 관점에서 질문하고 모순을 받아들이며 불확실성을 견디는 깊은 성찰의 과정을 뜻한다고 말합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과정을 생략하고 자기 경험과 편견에 따라 판단해버립니다. 칼 융의 이 명언은 특히 오늘날 에스엔에스와 미디어 중심 사회에서 즉흥적인 비난, 흑백 논리, 집단적 분노가 얼마나 지배적인지를 비판하는 통찰로도 읽힙니다. 그는 진정한 지성은 조용히 사유하고 판단을 유보하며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 줄 아는 능력이라고 보았습니다. 이 명언은 우리에게 정말 나는 스스로 생각하고 있는가? 라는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.